Do you think that life is easy? Tell me, baby, you're so breezy. Do you think that love is real? Tell me, baby, what to feel.
그래서 한 수천 개는 넘는데, 예, 그래서 예, 발견한 게 수천 개면은 실제.
생물학적인 몸과 자기 성별 정체성이 다른 사람인 거잖아요. 그래서 뭐 binary transgender, non-binary transgender까지 있었는데 현재
안녕하세요.
그래서 한 수천 개는 넘는데, 예, 그래서 예, 발견한 게 수천 개면은 실제.
저희는 생물학적인 몸과 자기 성별 정체성이 다른 사람인 거잖아요. 그래서 뭐 binary transgender, non-binary transgender까지 있었는데 현재
소송을 깔끔하게 해결했는데요.
어떻게 뭐 소송은요? 훌륭한 변호사 만나서 아주 깔끔하게 합의된 거죠. 늦은 나이에 사법고시 막차 타신 분이 훌륭한 변호사인지는.
그녀는 조심스러워하는 성환에게 시원하게 질문을 허락했지요.
돌려서 말하면 길어지잖아요. 배려 같은 거 필요 없으니까 정확하게 질문하시죠.
저는 대치동이 처음이에요. 이 근방 학교들도 모두 낯설고 아는 사람도 없어요. 이게 얼마나 소중한 동아줄이었는데요.
두 사람은 이사장의 집에서 열리는 축하 파티에 잠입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.
그만 봐.
시끄러.
저건 세로셀로랑 썼거든.
안 보면 괜찮아.
세로내의 그 뭐랄까 액값, 경우값 다 계산해.
그냥
지가 알아서 하고 필요하면은 돈을 더 넣고 필요하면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내 생각에는 나 그냥 알고
세로내 몇 액값.
근데 줄
생생입니다.
이제 우리 학원이 이 전쟁터에서 더 이상 수비가 아닌 공격으로 태세를 전환한다는 선언이 될 겁니다. <laughs> 고인 연못은 매기를 좀 풀어야 한다 그러죠?